나의 생명 되신 주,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주의 흘린 보혈로 정케 하사 받아 주소서. 날마다 날마다 주를 찬송하겠네. 주의 사랑 줄로서 나를 굳게 잡아 매소서. 괴로운 세상 지낼 때 나를 인도하여 주소서. 주를 믿고 나가면 나의 길을 잃지 않겠네. 날마다 날마다 주를 찬송하겠네. 주의 사랑 줄로서 나를 굳게 잡아 매소서. 세상 살아갈 때에 주를 더욱 사랑합니다. 밝고 빛난 천국에 나의 영혼 들어가겠네. 날마다 날마다 주를 찬송하겠네. 주의 사랑 줄로서 나를 굳게 잡아 매소서. 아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예레미야 31장 보시겠습니다. 예레미야 31장 23절부터 40절 마지막 절까지입니다. 예레미야 31장 23절에서 40절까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내가 그 사로잡힌 자를 돌아오게 할 때에 그들이 유다 땅과 그 성읍들에서 다시 이 말을 쓰리니 곧 의로운 처소여 거룩한 산이여 여호와께서 네게 복 주시기를 원하노라 할 것이며 유다와 그 모든 성읍의 농부와 양떼를 인도하는 자가 거기에 함께 살리니 이는 내가 그 피곤한 심령을 상쾌하게 하며 모든 연약한 심령을 만족하게 하였음이라 하시기로 내가 깨어보니 내 잠이 달았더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내가 사람의 씨와 짐승의 씨를 이스라엘 집과 유다 집에 뿌릴 날이 이르리니 깨어서 그들을 뿌리 뽑으며 무너뜨리며 전복하며 멸망시키며 괴롭게 하던 것과 같이 내가 깨어서 그들을 세우며 심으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때 그들이 말하기를 다시는 아버지가 신포도를 먹었으므로 아들들의 이가 시다 하지 아니하겠고 신포도를 먹는 자마다 그의 이가 신 것 같이 누구나 자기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죽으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날이 이르리니 내가 이스라엘 집과 유다 집에 새 언약을 맺으리라. 이 언약은 내가 그들의 조상들의 손을 잡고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던 날에 맺은 것과 같지 아니할 것은 내가 그들의 남편이 되었어도 그들이 내 언약을 깨뜨렸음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러나 그날 후에 내가 이스라엘 집과 맺을 언약은 이러하니 곧 내가 나의 법을 그들의 속에 두며 그들의 마음에 기록하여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될 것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들이 다시는 각기 이웃과 형제를 가르쳐 이르기를 너는 여호와를 알라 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작은 자로부터 큰 자까지 다 나를 알기 때문이라. 내가 그들의 악행을 사하고 다시는 그 죄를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셨느니라. 그는 해를 낮에 빛으로 주셨고 달과 별들을 밤의 빛으로 정하였고 바다를 뒤흔들어 그 파도로 소리치게 하나니 그의 이름은 만군의 여호와니라. 이 법도가 내 앞에서 폐할진대 이스라엘 자손도 내 앞에서 끊어져 영원히 나라가 되지 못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위에 있는 하늘을 측량할 수 있으며 밑에 있는 땅의 기초를 탐지할 수 있다면 내가 이스라엘 자손이 행한 모든 일로 말미암아 그들을 다 버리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날이 이르리니 이 성은 하나넬 망대로부터 모퉁이 문에 이르기까지 여호와를 위하여 건축될 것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측량줄이 곧게 가렙 언덕 밑에 이르고 고아로 돌아 시체와 재의 모든 골짜기와 기드론 시내에 이르는 모든 고지 곧 동쪽 마문의 모퉁이에 이르기까지 여호와의 거룩한 곳이니라. 영원히 다시는 뽑거나 전복하지 못할 것이니라. 아멘. 예레미야 31장은 전에도 앞에 부분을 한번 보셨지만은 북이스라엘과 또 남유다까지 다 합하여서 하나님께서 회복할 것이다라는 그 예언을 하는 그런 내용들입니다. 심판의 내용이 굉장히 많이 나왔지만 결국 이런 말씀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목적은 회복에 있다는 걸 다시 알 수 있는 것이죠. 오늘 말씀도 같은 동일한 말씀을 다루고 있습니다. 먼저 보시면은 하나님께서 백성들을 회복하시는 날이 되면은 그들의 말이 달라진다 하는 걸 볼 수 있어요. 입에서 나오는 말이 달라지는데 23절에 보면은 다시 이 말을 쓰리니 너희가 이 말을 쓸 것이다 하면서 그들이 의로운 처소여 거룩한 산이여 여호와께서 네게 복 주시기를 원하노라 이렇게 말을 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한 가지 알 수 있는 것은 영적인 회복은 말의 열매로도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영이 회복되면은 모든 것이 달라지죠. 사실 다 내 인간이 근본적으로 달라지지만 사람이 그 입에서 나오는 말도 열매가 이 말이 이제 나오는 말이 달라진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내 입에서 나가는 말들을 한번 되돌아보거나 좀 생각을 해보면은 내 영의 어떤 상태들도 알 수가 있다는 그런 말씀이죠. 바라기는 우리의 영이 늘 좀 건강해서 입에서 나가는 말도 건강한 믿음의 말들, 축복의 말들, 또 이런 복된 이 하나님과 통할 수 있는 이런 말들이 나가는 우리의 삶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24절을 보시면은 유다와 그 모든 성읍의 농부와 양떼를 인도하는 자가 거기에 함께 살리니, 이제 회복되면 같이 함께 살리니 거기에 다양한 사람들이 함께 산다는 얘기죠. 그러면서 그렇게 되는 이유에 대해서 25절에서 하나님께서 피곤한 심령을 상쾌하게 하시고 모든 연약한 심령을 만족하게 하셨기 때문이다. 그래서 너희가 이러이러한 사람들이 다 거기 함께 산다. 이제 그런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 각 사람의 심령을 상쾌하게 하시고 또 우리를 만족하게 하시는 이런 영적 회복이 일어나면은 그 믿음의 공동체 안에서 다양한 구성원들이 서로 갈등하거나 미워하는 그런 관계를 이제는 극복한다는 거죠. 극복하고 다 함께 하나 되어서 살아갈 수 있게 된다. 그런 말씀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늘 우리 교회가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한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 교회 안에 하나님 은혜가 충만하게 주시옵소서. 교회가 무엇이 교회를 지배하느냐, 이게 참 중요합니다. 근데 하나님의 은혜가 지배하는 교회가 되면은 서로 사랑하며 한 몸을 이루어서 살아갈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복정교회가 늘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히 임하고 그 은혜가 이끌어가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27절에서 30절까지는 하나님께서 심판을 철저하게 하셨는데 회복하실 때도 똑같이 회복도 철저하게 회복할 것이다. 무너뜨린 만큼이나 회복하는 것도 철저하게 하신다. 이렇게 약속을 하시면서 포로로 끌려간 사람들 중에 이제 그 뭐 아버지가 신포도 먹었으므로 아들의 이가시다 뭐 이런 얘기 나오잖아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포로로 끌려간 사람들 중에 조상 탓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아, 우리 아버지가, 우리 윗세대가 잘못해가지고 나는 잘못도 없는데 끌려와서 고생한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아버지 때문에 벌받는 아들 없고 누구나 자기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죽는다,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심판에 대해서 누구도 남 탓을 할 수 없다는 거죠. 너 때문에 그렇게 됐다, 그죠? 저 사람들 때문에 그렇게 됐다. 그게 아니고 사실은 나의 죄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은 죄에 대해서 심판하시는데 죄도 없는 사람을 심판하실 이유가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내 삶에도 어떤 문제가 있고 어떤 일이 있고 발생할 때마다 보면 남 탓을 자꾸 하게 될 때가 있거든요. 원인을 자꾸 바깥에서 찾으려고 할 때가 있습니다. 근데 먼저, 물론 그럴 수도 있습니다. 그죠? 근데 먼저는 하나님 앞에서 나 자신부터 돌아봐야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왜 이런 일을 나에게 경험케 하시는가, 나를 돌아볼 때 거기서 답이 나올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그 다음에 31절 이하에서는 이제 새 언약을 맺을 것이다라는 약속이 나옵니다. 근데 이 언약은 왜 새 언약이냐 하면은 처음에 하나님께서 백성들하고 맺었던 그 출애굽 때의 그 언약하고 다르다는 것이죠. 왜 다르냐? 첫째는 그 출애굽 때 맺은 언약, 그것은 이미 이스라엘이 깨뜨렸다는 거예요. 그게 바로 이 예레미야서가 다 잘 보여주고 있는 거죠. 그 언약을 잘 지켰으면 뭐 이렇게 심판받고 뭐 포로로 끌려가고 이런 일이 일어날 이유가 없습니다. 이스라엘이 다 깨뜨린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제 완전히 깨졌으니까 새롭게 언약을 맺어주시기 때문에 새 언약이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그때는 출애굽 때는 돌에 새겨주셨지만은 이번에는 백성들의 마음에 새겨주시겠다는 거예요. 심비에 새겨진 언약이 되게 하겠다. 이게 새 언약이죠.
그래서 우리는 이 말씀을 보면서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심비에 새겨지는 은혜가 있기를 기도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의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심비에 새겨지게 해주시옵소서. 스쳐 지나가는 것이 아니라 그냥 내 외부에 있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서 역사하는 말씀이 되게 해주십시오. 기도해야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내 심령 중심부터 근본적으로 하나님의 사람으로 새로워지는 이런 은혜가 우리에게 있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 은혜가 임하면 34절에 나오는 것처럼 이런 일이 일어납니다. 더 이상 너는 하나님 여호와를 알라 이렇게 말할 필요가 없어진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심비에 새겨지는 이 은혜가 임하면 작은 자로부터 큰 자까지 다 하나님을 알게 될 것이기 때문에 새 언약의 은혜가 임하고 심비의 말씀에 새겨지면은 모두가 하나님을 알게 된다는 거예요. 엄청난 은혜가 임하는 거죠. 그러니까 너 하나님 알아라 할 필요가 없어요. 왜? 이미 알고 있는 거죠. 은혜가 임해서. 그래서 말씀이 우리의 심비에 새겨져서 근본적으로 새 사람이 되는 것, 이것을 바로 영적 부흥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런 은혜가 물이 바다 덮음같이 우리 모두에게 임하는 것, 그것이 바로 큰 부흥의 역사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런 부흥의 역사가 일어나면은 하나님을 몰랐던 사람도 하나님을 알게 되고 희미하게 알던 자들은 뚜렷하게 아는 역사가 일어난다는 것이죠. 우리가 은혜 받고 변화됐던 게 뭡니까? 하나님을 알게 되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우리의 마음 가운데 이런 신비에 하나님의 말씀이 새겨지는 이런 은혜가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도 이 큰 부흥의 역사를 허락하셔서 우리 모두의 심비에 하나님의 말씀이 새겨지고 그리고 내가 근본적으로 변화되어서 우리 모두가 하나님을 알게 되는 날이 오기를 간절히 사모하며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 다음 35절에서 이제 40절까지는 하나님께서 새 언약 맺은 백성들을 절대로 버리지 않겠다라는 그런 말씀이에요. 여기 이제 말씀들을 잘 좀 읽어보면 이런 내용입니다. 천지 만물의 질서가 다 깨뜨려지고 또 사람들이 하나님의 창조 세계의 비밀을 다 알게 되는 날이 오지 않는 한은 내 백성들 절대로 이 새 언약 맺는 백성들 버리지 않겠다, 그런 말씀이에요. 마치 좀 잘못 읽으면 버린다 뭐 이런 것으로 느껴질 수 있는데 그게 아니고 이 세계가 다 질서가 깨뜨려지고 모든 비밀이 드러나고 하는 그날이 오지 않고는 내 백성들 안 버린다. 이 말은 안 버리겠다는 말씀이죠. 왜냐하면 세상 끝날까지 이 세상, 이 우주 만물의 어떤 질서 이건 다 깨뜨려지고 이런 날은 오지 않습니다.
그리고 세상 끝날까지는 창조 세계의 비밀을 모두가 다 알게 되는 이런 일은 일어나지 않죠. 그러니까 우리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통해서 내 새 언약의 백성들은 끝날까지 내가 반드시 지켜준다, 그 약속을 하고 계신 것입니다. 또 40절에도 그런 말씀이 나오죠. 40절에 회복된 예루살렘은 영원히 다시 뽑거나 전복하지 못할 것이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 마지막 35절에서 40절 말씀을 통해서 새 언약을 통해 세워지는 예루살렘 내 백성들 절대로 내가 무너지지 않게 지켜준다, 그런 말씀하고 계신 겁니다. 그런데 이 말씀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세워질 새 언약의 백성인 교회까지도 내다보고 하시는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오늘 이 약속, 하나님이 절대로 무너지지 않게 내가 지켜준다고 한 약속은 바로 우리를 향한 약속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래서 우리를 이 세상 끝날까지 뿐 아니라 영원히 지켜주신다는 거죠. 그럼 이 말씀이 우리에게 어떤 은혜가 있는 말씀이냐? 우리가 신앙생활할 때 세상이 막 두렵고 여러 가지 염려되고 할 때 신앙적으로 위축될 필요가 없다는 말씀이에요. 위축되지 말고 담대히 신앙생활해라, 이런 뜻입니다. 어떤 위협과 고난이 있어도 위축되지 말고 담대하게 하나님 백성으로 살아가라, 이런 말씀이에요. 왜냐하면 누구도 우리 신앙생활하다가 고난당하고 어려움 당할 수 있지만 어느 누구도 어떤 세력도 우리를 하나님의 손에서 빼내서 무너뜨릴 자가 없기 때문에 오늘 이 말씀의 약속대로 하나님은 영원히 그의 백성들을 지켜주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직 하나님만 두려워하면 된다는 거죠. 그러면서 말씀대로 순종하고 또 맡겨주신 사명을 따라 충성하며 살아가면 우리 하나님께서 영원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우리를 지켜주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이 말씀을 통해 회복의 말씀을 허락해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우리의 심비에, 우리의 마음 중심에 하나님 말씀이 새겨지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셔서 우리 모두가 하나님을 아는 부흥의 역사를 체험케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하나님 분명히 약속하시기를 새 언약의 백성들, 하나님께서 이 세상 끝날까지 또 영원히 그 백성을 지켜주신다 약속하셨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저희들이 이 세상을 살아갈 때 조금도 이 세상의 위협이나 고난을 두려워하지 않게 해주시고 그런 것 앞에 또 위축되지도 말게 해주시고 하나님 담대하게 우리의 믿음을 지켜나가며 우리의 사명을 감당해 나갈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님 가르쳐주신 기도로 예배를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 붙들고 함께 기도하시고 이 나라 민족을 위해서 또 코로나 속히 해결될 수 있도록 교회와 다음 세대 우리 사명 붙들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